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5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찬양으로 또 율동으로 한번 해볼까요? 율동하면서 우리 아가들과 부지런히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아니라. 요한일서 5장 12절 말씀. 아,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5장 12절 말씀.